영상으로 즐기는 홈 시네마. 알리 추천 미니 휴대용 프로젝터. 집안에서 영화관을 경험할 수 있는 Magcubic HY310 미니 프로젝터를 소개합니다. 영화 감상을 하면서 화질이 흐릿하거나 연결이 불안정해서 답답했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Magcubic HY310은 4K 및 1880p 네이티브 해상도를 제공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자동 초점 기능 덕분에 언제나 또렷한 화면을 즐길 수 있으며 와이파이 6의 안정적인 연결로 끊김없는 스트리밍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프로젝터의 4K 화질과 편리한 자동 초점 기능 덕분에 훨씬 더 편안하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와이파이 6 연결로 인해 스트리밍 서비스도 언제나 부드럽게 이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Magcubic HY310으로 영화 감상의 새로운 세계를 시작해보세요. 이제 내 방에서도 4K 화질로 나만의 영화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밝은 방에서도 영화가 흐릿하게 보이는 걱정은 그만하세요. Magcubic 650ANSI L018 4K 네이티브 휴대용 프로젝터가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자동 초점과 keystone 보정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빠르고 쉽게 설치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자동 초점과 스마트 기능 덕분에 영화 감상이 훨씬 편리해졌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며 안드로이드 OS가 포함되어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즐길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최고의 홈시네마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야외에서 영화 한 편을 감상하려면 번거로운 설치로 시간이 걸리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하셔도 됩니다. Magcubic 프로젝터 HY300 Pro 덕분에 4K 영상의 높은 화질을 간편하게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와 듀얼 와이파이, 그리고 블루투스 5.0은 어디서든지 손쉽게 연결되니 환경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최대 130인치의 대형 스크린으로 변신하는 이 제품은 마치 야외 영화관에 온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빠르고 정확한 배송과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에 매우 만족해하시며 다양한 앱 설치도 가능해 활용도가 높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Magcubic 프로젝터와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